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죠?
여기 오늘 친구 센터인데 친구 없을 때 빈집털이 하려고, 제가 요즘 가슴이랑 이런 데를 잘 못했잖아요. 어깨가 아파가지고. 내가 딱 all 해머 센터란 말이에요. 빈집털이 한번 하러 왔죠. 일단은 친구는 운동만 하는 줄 알아요. 원래 공짜로 찍고 빨리 튀자. 근데 내가 이 센터를 잘 소개를 할 줄 모르니까 일단은 여기에 잠깐 보니까 아까 보니까 팀장님이 지금 청소를 하고 잠깐 쉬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모셔가지고 잠깐 센터 소개만 간략하게 하고 공짜로 하기 미안하지 하고 바로 운동 가겠습니다. 바로 팀장님 모셔볼게요. 팀
안녕하세요. 아우라짐 강남 논현역점 김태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논현역 삼 번 출구에 오 분 거리에 나와 있는 지하 이 층에 구비되어 있거든요. 저희 센터를 소개를 잠깐 해드리자면 이제 해머 스트렝스 오피셜이 박혀 있고요. 지금 오픈한 지는 구 개월밖에 되진 않았지만 많은 방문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으니까 이제 운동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팀장님. 네. 여기가 보면은 싹 보면 싹 다 시뻘건 게 다 해머 스트렝스예요. 내가 옛날에 보면은 기구빨 안 받는다 그랬잖아. 우리 단백질 광교 상현점이 뉴텍 토처잖아요. 그것도 잘 먹긴 해. 잘 먹긴 한데 제가 지금 어깨가 아파가지고 약간 바벨로 했을 때 일체형으로 틀어지는 느낌이 너무 심하니까 약간 덤벨과 바벨의 이점을 섞은 이런 해머 스트렝스 plate machine을 되게 좋아하고 엠티에스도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플레이트. 엠티에스는 뭔가 무게감이 가벼울 때 개인적으로 좀 날아가는 느낌이 있는데 플레이트는 가벼운 무게에서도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사실 어깨가 약간 삥구잖아, 삥구. 그러니까 이십, 이십 정도로 해가지고 가볍게 한번 감을 잡아보면서 오랜만에 자, 이십, 이십부터 가볼게요.
그러면은 해머 스트렝스 인증 마크는 어떤 기준으로 받을 수 있어요?
어, 제가 해머를, 아, 아직 머니가 좀 딸려가지고 그렇게 많이 사보진 않았지만 해머의 종류를 몇 종 이상을 구비를 하면은 저는 오피셜 마크를 받는데 얘네 보면은 지금 한 적어도 한 이십, 삼십 종은 사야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대당 새 걸로 하면은 한 오륙백 하니까 해머만 일억 정도 사면 받을 수 있다. 대략 생각하면 됩니다. 어우, 좋아. 어우, 야미. 음. 우와. 우와. 어우, 좋아, 좋아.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제가 극상근이 파열이잖아요. 통증이 아예 없어요. 이걸로 하게 되면은. 이것도 그렇고 제가 플랫 머신 하면은 각이 외회전각이 안 나오니까 어깨 되게 많이 아픈데 플랫 머신에서도 그냥 체스트로 하게 되면 어깨 통증도 없고 뭔가 이상해요. 이거 뭐지?
해머 좀 사셔야 되겠는데요?
아니야, 토처도 안 아프긴 해요. <laughs> 뉴텍, 전 뉴텍을 사랑하긴 합니다. 어.
우유. 아, 좋아. 아, 살살 내려놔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보고 우리 회원님들이 단백질에서 집어 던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살살 내려놔. 가식 좋아하잖아요, 내가.
아직까지 던지는 사람 없었어요?
뉴텍은 팍팍 던지던데? 뉴텍이 튼튼해서. 오늘 통증이 아예 없는데요?
그러면 지금 어깨에 어쨌든 간에 파열이 났잖아요.
그쵸, 그쵸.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선택을 해야 된대요. 지금 수술하면은 그쪽 수술한 쪽 어깨가 내려앉을 거다, 모양 자체가. 그래서 꺼진 어깨가 될 거다라 그러는데, 근데 이게 보디빌딩 할 때는 미적인 걸 많이 보잖아요.
음,
대칭미나 이런 거를. 일단 통증이 참을 수 있는 정도면은 참고 하되 완전히 파열하면 그때는 수술을 해야 된다 해서 지금 최대한 안 아픈 범위를 찾아내면서 운동은 하고 있긴 한데 일, 이 년 내로 완전 터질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일단 아껴 쓰고 있어요. 대회도 없으니까 아껴 써야지 일단. 그리고 지금 스택을 자른 지 구 주 정도 됐잖아요. 염증이 확실히 반응이 덜해서 그런가 통증이 좀 적긴 해요. 대신 수분이 빠진 만큼 더 밀리긴 하는 느낌이라서 일단 돌출월 나 완전히 다 잘랐거든요. 뭐 클렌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안 먹어요. 돌출월 구 주차 body check 한번 가겠습니다. 아우, 난 이게 세 장부터 좋더라.
또 올려요?
지금 아, 한 번 더, 뭐 오늘 어깨 괜찮으니까.
오, 혹시 오늘 마지막 운동인가 해가지고. <laughs>
은퇴전일 수도 있고 고별 무대일 수도 있고. 고별 무대면 이따 마지막에 박수치고 화환 걸어줘요. 아, 아 하는 순간 바로. 야, 이거 잘못됐다, 야. 야, 이거, 야.
대표님 많이 약해졌는데요?
내장 개무거워. <laughs> 아이씨, 내가 원래, 원래도 내장 낑낑대긴 했는데 컨디션이 좋아도 오랜만이니까 안 들리네, 씨.
그분의 힘이 많이 빠지긴 했네요.
졸라 무거워. 졸라 무거워. 쌍욕 나오게 무겁네. 씨. 어휴. 오야, 어우, 잘 먹어. 세 장까지가 최고다. 드랍 한 번 더 하고 옆에 거 해야겠어. 어, 맛있어. 야미. 뉴텍도 괜찮아요.
해머 vs 뉴텍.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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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머 틱이 있습니다.
단백질 조만간에 기구 갈리겠는데요?
뉴텍. 뉴텍. 오. 뉴텍. 뉴텍 is the best. <laughs> 저 가슴 끝난 것 같아요. 와, 씨. 전 제일 웃긴 게 제 친구가 운동을 저랑 같이 보디빌딩 시작했던 친구인데 접었거든요?
네.
왜 이렇게 좋은 걸 많이 사는지 모르겠어. 좋아. 이거는 일반 플랫 프레스입니다. 체스트.
음. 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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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제거. 십 제거. 지금 increase 다 틀렸습니다. 야미. 어야. 어야. 네. 나는 등이나 가슴이나 둘 다 해먹어도 좋은 것 같은데 요즘 파나타. 나 파나타 잘 모르겠더라. 아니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laughs> 나는 제일 좋아하는 게 decline. 근데 decline 좋아하는데 냉정하게 따졌을 때 일반 회원님들 많은 센터에서 decline 두기 좀 애매해. 벨트 차고 하는데 <laughs> 회원님들 날라가.
어, 저와 다니는 데에는 decline이 있는데 벨트 없어요.
어. 어, 벨트 없으면 작아요.
아.
어. 벨트가 달려있어요, 정품은. 아, 진짜? 벨트 없을 수도 있어요. 미안해요. <laughs> 취소! 취소! 조질 뻔했다. <laughs> 어우야. 어. 우와. 어. 야. 어야. 어야. 아. 어야. 야, 씨. 끝. 끝. 스미스 갑시다, 스미스. 여기 또 사이벡스 스미스가 좋아. 그거 한번 소개해줘요. 베어링이 맛있어. 보면은 그게 있잖아요, 막. 성엽 형님, 뭐, 건우 형님 운동하는 거. 그 스미스. 뭐, 구형이 있긴 있는데 나는 아직 헬린이라서 구형이랑 이거 차이를 모르겠어.
아.
그냥 좋아. 골격근이 육십오 미만이면 다 헬린이야. 나도 아직 헬린이야. 내가 스미스로 하면 어깨가 좀 아프니까 이십으로 해도 양해 좀 해줘요. 밑밥. 어. 아, 부드러워. 이야오. 야미. 어. 으이요. 야미. 응? 응? 어야. 어야. 음. 원래 인클라인은 좁게 해가지고 끝까지 미는 걸 좋아했는데 끝까지 밀려면 어느 정도 우리가 회전되면서 들어와야 되거든. 그때마다 어깨가 좀 아프더라고. 에이씨, 조졌네. 덤벨 후라이랑 묶어서 하겠습니다. 사람이 많을 때는 일반 벤치에서 하지만 너틸러스 이게 푹신푹신해. <laughs> 시몬스, 시몬스. 으, 어, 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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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우와. 아, 아, 여기 충분해. 아, 아, 힘들어.
내년에 시즌 계획 있으세요?
또 어깨 안 아프면은 한 오, 유월 달에 프로퀄리 뛰어야겠죠? 일단 좀 약간 센 데 뛰고 싶어가지고 몸만 잘 만들어지면 북미 대회도 한번 뛰고 싶어가지고 북미 대회 한번 계획하고, 근데 컨디션이 지금처럼 어깨가 점점 좋아지면은 이월에 머슬 콘테스트도 나가고 싶은데 올해 일 년 동안 대회 뛰면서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일단 돈 좀 벌어야 돼. 증빙이 안 된 지출이 너무 많았어. 증빙이 되는 소비로 돌아와야 돼. 나 이제 파산나. 엽. 오, 잘 먹는구만. 무게 안 올리고 티 안 났죠? 부상, 부상, 부상. 아씨, 오늘 여러분 오늘 비시즌인데 체중이 더 나가는데 왜 몸이 더 안 좋냐고 하지 마요. 스택이 빠졌잖아. 지금 제가 대회 때 구십팔로 뛰었잖아요. 지금 백이에요. 사 킬로그램밖에 안 쪘어. 근육이 한 육 빠지고 지방이 십 쪘어. 나중에 꼽으면 다시 나오니까 뭐. 어차피 그게 내 게 아니었는데 뭐.
저 렌탈이었잖아요, 렌탈.
그 녀석은 데카의 육 킬로그램 했지 최정민의 육 킬로그램가 아니었어요. <laughs> 오케이. 콧구멍을 고릴라처럼 키워서 산소 교환을 클렌 먹는 것처럼. 아, 사망. 아, 아, 사망. 아. 되다 돼. 옛날 같지가 않네. 옛날에 벤치 백오십 개 하고 막 그랬잖아요. 백 킬로그램 오십 개. 지금 백팔십 딱 드는 순간 골절. 극상근이 없어요. 그냥 뼈 뽑고 뒤로 뽑혀요. 평소에 이제 이러고 살죠. 그러면 후유장애, 후유장. 라스트 세트 또. 아유, 원래 이십이 이렇게 무겁나? 내년에 이거 베어링 고장난 거 아닙니까? 누가 눌러요. <laughs>
요즘에 그럼 뭐 하고 지내세요?
수업하고 청첩장 모임 죽어요. 아, 결혼 두 번 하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헛짓거리 안 하고 평생 잘 살아야겠다. 여러분 결혼 한 번만 하세요. 안 할 거면 안 하고. 우와. 으아. 아야. 음.
어휴. 어우, 좋아.
대표님, 이거 플라이 할 때 뭔가 팔꿈치를 좀 굽혀서 하는 방식과 완전 팔을 다 펴서 하는 방식과 그런 차이가 뭐예요?
Yes. 어. 예. 제일 좋은 방식은 이게 단일 관절 운동으로 팔꿈치에서 받아낸 상태에서 어깨를 최대한 늘리고 그 상태에서 모아주는 게 좋은데, 지금 제가 팔꿈치에서 어느 각도로 받아내면 어깨가 너무 아파서 다 못 받아요. 그래서 약간 접으면서 하는 거예요. 원래 어깨 부상이 없으면 안 접고 하는 게 더 좋아요.
펴서 하는데 본인한테 맞는 각도로 조금씩 접히는 걸로.
그렇죠. 아프면 접어라.
아, 그냥 접어라.
나의 뭐 라이벌들 다 접어라. 난 존버하겠다. 제가 벤치를 잘 못해가지고 지금 가벼운 무게로 약간 수축 위주로 좀 가져가고 덤벨 프레스랑 묶어서 하고 가슴 종료하겠습니다. 아, 여기 예, 한번 해봐봐요. 아주 푹신푹신해요. 근데 이 벤치가 푹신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저중량을 하더라도 무게가 늘어남에 따라 들어가잖아요. 수축이 더 세게 들어가요. 벤치가 푹신하면.
아,
대신 무거운데 반동 치는 순간 팔꿈치랑 짤찌엔 해버리지.
패킹에도 영향을 줘요?
그 좋죠, 좋죠. 혹시 훨씬 더 벤치로 빨려 들어간 느낌이니까 밀어내는 동시에 반발력으로 더 수축이 세게 들어가요. 아, 이과입니다. 가벼울 때도 집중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저는 셀프 카운팅을 하죠. 줄여서 셀카. 아, 삼십 초 때 되게 무겁다. 어쩌, 으야, 야, 다섯, 여섯, 일곱, 아씨 무거워. 어, 아우씨. 여기는 헬스장이 좋아. 던져도 돼. 던져도 돼. 사 톤까지 던져도 돼. 사 톤까지. 들 수 있다면. 졸라 힘들어요. 가볍게 백으로 한 번만 더 하고 가슴 종료합시다. 아까 인클라인에서 너무 보여주려는 게 컸어. 과유불급. 아유. 안 뱉었어. 안 뱉었어요. <laughs> 소리만, 소리만. 인성 논란 안 돼. 나 안 뱉었어. 가볍게. 둘, 으, 이, 으, 아, 어깨 아파요. 어깨 아파요. 어깨 아파요. 여섯 개만. 야, 오십 개 하던 게 여섯 개로 줄었다.
아, 대표님 진짜 많이 줄긴 했네요.
부상, 그분의 부재, 나태함? 세 가지. 아니야, 사실 내가 드랍을 하려고.
아, 드랍 세트.
아, 그럼, 그럼, sure, sure, sure.
아, 갑자기, 갑자기.
여러분들, 제가 딱 보여드린 대로 부상의 위험이 있으면 바로 그만둬야 돼요. 어, 근데 잘 됐어요. 이 와중에. 기가 막히게. 으아! 존나 무거워.
아, 잠깐만.
프레스랑 플라이랑 묶었잖아요. 잠깐 날 뻔했어. <laughs> 어, body check를 해야 되는데 여기 사장 친구한테 body check 어디서 하냐고 물어봐야 돼요. 어, 야, 친구야. 아, 그 목에 넣어. 삼피라고.
미친놈 아니야.
<laughs> 아, 큰일 났어.
어?
구 주차 됐어. 끊은 지 구 주차 되니까. 아, 아니, 야, 나는 뭐 스택 까버려.
그런 거 다 막아도 돼?
스택 까.
아, 근데 사이즈 진짜 많이 좋아지긴 했다.
야, 내가 돌아온 구 주여도 내가 지금 뭐 유지가 된다니까.
가슴 운동한 거 맞지?
어깨 좀 같이 했어.
아니, 어깨가 커졌는데?
다리 옆에가 아주 많이 귀여워졌지.
아, 근데 사이즈 많이 좋아졌다. 오, 되게 많이 좋아졌네. 끊은 지 좀 됐는데 안 덮이네, 많이?
그러니까 지금 거의 이제 구 주차.
아, 근데 확실히 어깨가 잡아먹는다, 가슴을.
맞아. 아, 몰라니까 잘 되네.
좋다.
힘이 없어, 힘이. 근데.
아, 근데 보디빌딩 그만해야 돼.
둘 중에 하나야. 스택을 끊던가 어깨 극상근을 끊던가. 스택을 끊었어.
아, 어깨를 내가 봤을 때 한 일 년 동안 건들면 안 돼.
애연쌤 한 달에 한 번 하래요, 어깨.
<laughs>
애연쌤이 어깨 한 달에 한 번 하래요. 비율 안 맞는다고. 진짜 아니, muscular 잡았네. <laughs> 나 가슴 했잖아, 지금.
근데 어깨가 잡아먹으니까.
한 달에 한 번 하래.
라인업 한번 보여줘. 와, 라인업 진짜 좋아졌다.
어. 오늘 여기 친구 센터 여기 논현역 삼 번 출구에 있는 아우라짐에 와서 운동을 했는데요. 여기 제가 시즌 때도 몇 번 왔었어요. 오픈하고 나서도. 이게 부상 때문에 운동을 못할 때 약간 해머나 이런 걸로 머신 위주로 좀 돌릴 때 많이 했어가지고 좀 저는 익숙하긴 한데, 아직 약간 사람들이 몰라요. 여기 논현에 이렇게 좋은 센터가 있다는 거 모르니까. 여기가 되게 신기한 게 센터가 기구가 약간 초보자들도 쓰기도 좋고 선수들도 쓰기가 좋아서 이런 플레이트 머신이 어려우면 초보자분들은 핀 머신으로 똑같은 게 구비가 돼 있으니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운동 잘 하시는 분들도 플레이트 머신에서 운동 감이나 이런 게 되게 좋으니까 많이들 찾아주셔가지고. 여기 일일권 얼마지? 아, 죄송합니다. 여기 일일권이 없으니까 다들 등록하고 하세요.
일일권 그냥 만천 원에 너 찾고 오면.
아, 저 찾고 오면은 일일권 만 천 원에 가능하답니다. 서울 한복판에 주차 이렇게 되고 운동하기 좋은 건 없습니다. 자, 다들 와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 빨리 다시 스택의 에너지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운동이나 먹방이나 뭐 한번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안녕.